안녕하세요. 큰집 작은 집의 이 작가입니다. 네, 오늘은 경양 하우징 페어 현장에 좀 나와봤는데요. 충북 음성에 있는 블루코어라는 회사의 농막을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나와봤습니다. 블루코어 우리 대표님 모시고 자세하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회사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희는 이동식 목조주택을 제작하고 있는 블루코어라는 회사고요.
네.
저희는 이제 여덟 평이나 여섯 평이나 또 삼 점 육 평이나 이제 평수는 원하시는 대로 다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뒤로 보이는 요 모델은 모델명이 따로 있나요?
저희 이제 코어 육 플러스 삼 점 구라고 저희 이제 저희 이름이 블루코어라서요.
<laughs>
그렇게 이제 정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소개를 간단하게 좀 해주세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농막, 농막 개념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는 농기구 창고로 사용할 수 있게 따로 이제 조그맣게 창고용으로 만들었고, 안에는 이제 여기 위에 두 평 복층 이제 침대나 사용할 수 있게 자는 공간을 만들었고,
그럼 이제 전체 높이가 어느 정도 되죠?
높이가 사 점 일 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딱 사 점 일 미터 딱 맞게 됐네요.
네.
구조는 어떤 걸로 사용하셨을까요?
저희는 구조는 경량 목구조고요. 저희는 전부 다 뭐 내장이나 외장이나 전부 다 목재를 사-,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하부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밑에 저희가 이제 단열재를 넣어놓고요. 그리고 이제 태고 합판에 단열재 설치하고, 그 다음 이제 티엔지라는 티엔지 합판을 하고, 그 다음 이제 저희가 에스피씨 마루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하부, 음.
바닥 난방은 전기 판넬을 쓰기도 하고, 이제 뭐 건축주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저희는 맞춰가고 있어가지고요.
아, 하부도 다 목재로 되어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다 하부도 목재로 되어 있습니다.
오, 완벽한 목구조네요. 그러면 이제 외장재는 어떻게 어떻게 사용, 사용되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이제 외장재는 안에 이제 타이백으로 이제 방수재를 붙이고요. 그리고 이제 레인 스크린을 걸고, 그 다음 이제 저희는 hardwood라는 원목을 쓰고 있습니다.
아, 하-, 전체 다 하드우드로 사용하신 거예요?
이제 외장은 네, 전체 다 hardwood, 벽체는 hardwood 데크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지붕은 어떤 걸 사용하셨죠?
지붕은 이제 리얼 징크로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리얼 징크요?
네.
어, 그러면 이제 하드우드 같은 거는 벽체 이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네. 이제 오일 스테인으로 일 년에 한 번씩만 이제 롤러로 이렇게 한 번씩 발라주기도, 발라주면 되고요. 그리고 뭐 일 년에 무조건 일 년에 한 번씩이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바르고, 그 다음 연도에 또 일 년에 한 번 바르고, 그 다음은 이제 뭐 이 년에 한 번 발라도 그래도 관리는 어느 정도 돼, 돼가지고 괜찮습니다.
아, 네. 네, 이제 현관 부분으로 좀 넘어와 봤는데요. 현관 부분이 좀 특이해요. 포치 같은 게 있네요.
네, 이게 이제 캐노피라고 하는데요. 이제 저희가 문이 아무리 단열도라도 그래도 비를 맞고 하면은 사람 이제 건축주분들이 대부분 불안해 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캐노피를 이렇게 징크로 해가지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목재로도 가능하니까 이제 원하시는 걸 맞춰가지고 저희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음, 그리고 도어도 되게 독특해 보이거든요?
이제 이거 단열 도어이긴 한데 이제 색깔 자체가 목재랑 되게 비슷하게 맞아가지고요. 지금 단열도 이 문을 사용하기도 하고 다른 문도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어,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문이 있네요. 그러면은 출입문의 위치를 혹시 바꿀 수가 있을까요?
네, 이제 건축주분이 원하는 대로 구조를 맞추고 상담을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제 출입문을 가, 바꾸, 바꿀 수 있습니다.
아, 네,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오, 블루코어의 실내는 굉장히 독특한 구조인데요. 어, 어떻게 설계가 좀 된 건가요?
일단은 저희가 이제 농막 같은 경우는 이제 들어오면은 바로 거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좀 뭔가 공간이라든지 이게 좀 더 작아 보일 것 같아가지고 저희는 이제 이렇게 단을 만들어 가지고 신발을 신고 들어왔을 때 이제 현관문에서 이렇게 벗고 하면 또 신발장에 넣기나 이런 것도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를 이제 신발장으로 만들어 가지고 저희는 활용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바로 주방이 보이는 구조네요.
네, 저희 주방은 이제 저희가 이제 가구들도 저희가 이렇게 다 제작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인조 대리석으로 해도 되고 나무로 해도 되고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분들마다 달라가지고 저희 이제 말씀하고 이제 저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따로 업체를 쓰시지 않고 직접 만드시는 거네요.
네, 인조 대리석만 이제 업체를 쓰고 있고요. 아무 나무로 돼 있는 거는 다 저희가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이 구 하이라이트인가요?
하치 이 구 인덕션입니다.
아, 인덕션으로 이 구짜리 설치가 돼 있고, 어, 여기 수전도 약간 블랙 스타일이어가지고 굉장히 모던하고 예뻐요.
네, 제가 블랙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아, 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싱크대, 어, 상부장, 하부장이 이제 어떤 자재로 만들어졌을까요?
저희는 자, 다 자작나무를 쓰고 있고요. 이게 이제 자작나무 십팔 티로 해가지고 요새 저희가 이제 벽체도 자작나무이기 때문에 일체형으로 이제 뭔가 더 이쁘게 하려고 디자인도 좀 심플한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는 여섯 평이다 보니까 세면대까지 하면 너무 공간이 거실이나 공간이 협소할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샤워기랑 이제 세면대가 이제 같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거네요.
네, 일체형입니다.
어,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어, 제작을 해놓으셨네요. 네, 이렇게 그리고 단을 한 칸 올라오면은 거실 공간이 이렇게 딱 보이는데요.
네.
아, 실내가 전체적으로 자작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일자로 싹 이렇게 정돈이 된 느낌이라서 더욱더 이쁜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자작나무를 한 판을 다 활용하지 않고 이제 다 육백으로 켜가지고 더 좀 디자인적으로나 이렇게 더 심플하고 이쁘게 만들려고, 저희가 이제 박공 지붕이다 보니까 지붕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이제 다 자작나무도 하나씩 제작 켜가지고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조명도 레일 조명이 이렇게 있어요.
네, 저희는 뭐 이제 여기 거실에 좀 쉴 수 있게 레일 등만 켜도 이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레일 등을 했고요. 뭐 저희는 간접등 해가지고 간접등 박스도 만들고 있고, 이제 그거는 이제 건축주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고 있습니다.
음, 여기 픽스 창도 이렇게 길쭉하게 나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좀 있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창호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제일 중요시하는 게 단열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에이원 창호로 해서 북미식 삼 중으로 된 이제 열관효율 등급도 일 등급이고요. 삼 중유리로 해가지고 이제 단열적으로 저는 제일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큰 창호도 삼중유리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이제 원래 폴딩 도어로 설치를 해도 되는데, 제가 이제 폴딩 도어 같은 경우는 좀 단열적으로 좀 제가 불안해가지고 patio door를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확실하게 단열을 딱 잡을 수 있게끔.
네.
그럼 이제 단열재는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저희는 수성 연질폼을 활용하고 있고요. 이제 밑에 바닥 같은 경우는 스티로폼인데 저희 이제 단열재 제일 최고 등급 걸 활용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뒤에는 티비장 같이 예쁘게 좀 꾸며져 있는데요. 이 공간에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공간은 이제 저희가 여기 이제 인터넷하고 저희가 티비 선도 다 설치를 해놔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대로 뭐 컴퓨터를 놓든가 아니면은 티비를 놓는 게 제일 좋고, 그 다음 옆에 이제 장을 제가 저희도 또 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편하신 대로 가구나 아니면은 원하시는 뭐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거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어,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면 이제 다락 공간이 딱 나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다락 공간이 차라리 이렇게 너무 높게 올라가지 않으니까 좀 더 안정감이 드는 것 같은데요. 다락 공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최대한 다락 공간에 이제 높이 쓸 수 있게 제작을 했고요. 이게 보면은 이제 침대에서도 누워 있을 때도 좀 은은한 느낌 하려고 이제 저희가 간접등을 밑에서 쏠 수 있게 이렇게 제작을 하여, 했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 같은 경우도 이제 계단 상판도 자작이랑 좀 비슷한 고무나무 합판을 사용, 사용했습니다.
어. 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감성이 딱 묻어나가지고, 어, 별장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뒤에 창문은 열리는 창문인가요?
네, 이제 저희는 어닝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밀어서, 이게 또 너무 열리는 슬라이드 창이라면 좀 위험할 것 같아서요. 저희 떨어질 수도 있는 거고 어린, 어린 아이들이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어닝창으로 달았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는 약간 수납장 같은 게 보이는데 요거는 사용 직접 할 수 있게끔 다 해주시는 건가요?
네, 저희 이제 수납장이나 이게 모든 가구들까지 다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기본 옵션으로 다 만들고 있습니다.
기본 옵션으로 다 나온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박공형 지붕이라서 가운데 정도 들어오면은 이제 좀 설 수가 있게끔 만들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지금 바닥에서 이제 높이까지가 얼마나 될까요?
높이가 한 천팔백 됩니다.
높이가? 아, 천팔백. 그러면, 오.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제 천팔백이 되고요. 밑에가 이제 한 천오백 정도 됩니다.
오, 한, 음, 이렇게 우리 대표님도 남성분이신데 남성분들도 딱 이렇게 서서 다닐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가지고, 오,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냉난방기가 이렇게 숨어 있는데요. 요 공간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이 공간 자체는 이제 뭐 온수기라든지 아니면은 겨울에 이제 창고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든 거고요. 사실은 이제 여기에 지금은 저희가 전시 때문에 막아놓은 건데 이거를 빼고 이제 접이식 사다리를 이용해 가지고 위에 올라갈 수 있게끔 저희가 해놓고 있습니다.
아, 왔다 갔다 올라가면서 이제 노-, 그렇게 잠은 잘 수는 없지만 창고로 좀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요 모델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 게 뭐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일단 모델 자체에 이제 옵션은 따로 없고요. 이게 기본으로 저희는 하고 있고, 이제 만약에 가격을 평균적으로 정하지만 이제 원하, 건축주분들이 이제 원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가격을 거기서 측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따로 이제 옵션은 크게 없습니다.
오. 어, 그러면 저희가 오늘 본 이제 뭐 인덕션이라든지 냉난방기라든지 뭐 온수기라든지, 온수기는 몇 리터인가요?
온수기는 백 리터입니다.
와, 백 리터짜리가 들어가요? 기본 옵션으로?
네, 네,
와, 대박이네요. 온수기하고 그리고 가구들까지.
네, 맞습니다.
어, 요렇게 다 기본 옵션이라고 합니다. 책상은 별도죠?
아니, 책상은 뭐 서비스로도 줘도 되고요. 네, 그건 이제 네, 상담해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분들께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오, 이거 이제 원하시는 분들께. <laughs> 오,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 지금 이 블루코어의 모델을 보려면 어디로 저희가 방문을 해야 될까요?
저희는 충북 음성 삼성면 대성로 오백사십칠 번 길 백십칠 다시 칠십사 이고 이제 거, 저희 거기에 공장이 있기 때문에 공장엔 또 저희가 이제 인허가 받는 여덟 평짜리 소형 주택이 있, 있으니까요. 또 보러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러면은 이 모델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모델에서 이제 좀 사이즈만 좀 키우고 싶다 하면 그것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저희는 다 여섯 평, 여덟 평도 하니까요.
오.
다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제 여섯 평 기준으로 요 모델의 가격을 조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이게 이제 옵션이 따로 없다니까 이제 저희 전체 다 합쳐서 육천이백만 원입니다.
아, 부가세 포함인가요?
부가세 별도입니다.
별도군요. 그러면은 이제 모든 옵션 포함, 풀 옵션의 어, 농막이고요.
그렇죠.
육천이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아까 여덟 평도 가능하다고 하셨는데요.
네.
뭐 이렇게 어, 단열 기준이 좀 다르잖아요. 주택하고 농막하고 다른데 그 기준이랑 인허가 사항이랑 이런 것도 다 해주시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저희는 이제 건축사분이 저희는 다 처음에 통해서 이제 지역마다 또 이 인허가 단열 부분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지금 벽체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주택으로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럼 혹시 이동식 말고 현장 시공도 가능하신가요?
네, 저희는 현장 시공 가능하고요. 저희는 이제 건축사님이 껴 있어가지고 건축사님이랑 이제 상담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현장 시공도 하고 있습니다.
오. 아. 네, 그럼 이렇게 큰 집, 작은 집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우리 블루코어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